자, 기계 가공 기능장 4번 모델링 예제입니다. 보시면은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얘는 이제 우리 타원형이 하나 생기고요. 각도는 45도, 그죠? 그리고 외곽 치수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70에 70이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이 형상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게 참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힌트를 보면 섹션에 이쪽으로 R이 생기는데 센터 값은 31mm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위쪽에 R45가 있죠. 이렇게 R45가 있지만 여기에 치수값은 34라는 거. 그죠? 근데 우리 타원은, 요 타원은 여기 정확하게 요 센터에 위치한다는 거죠. 요 센터에. 요 선과 요 선에. 그러면 R은 여기서 섹션 BB로 본 거니까 여기에서 요 R이 시작되는 거고요. 34, 1mm가 부족한 데서. 그 다음에 요 R은 어디서 시작해요? 31mm. 여기서 요렇게 시작되고 요렇게 시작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용을 할 텐데 R이 두 개가 흘러가는 거죠. R이 두 개. 이렇게 흘러가는 것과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 만나서 뭐가 된다? 예, sweep 형상을 만들 거예요. 요 경계를 타고 이 형상이 쭉 타고 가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그리고 확인, 모델링에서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자, 평면 선택하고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는 사각형을 그려줄 거예요. 사각형 70에 70짜리 70, 70. 그리고 중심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중심선. 이 중심선이 있어야지 여기 포인트, 요 포인트 잡아서 요 타원을 그릴 수 있겠죠? 예. 자, 그렸고요. 얘를 어떻게 해요? 참조선으로 저는 바꿔주겠습니다. 참조선 바꿔주고요. 타원 어디요? 점을 여기에 교차점 있는데 교차점을 한번 찍었고요. 여기에 45도 되고요. 그 다음에 30에 40이죠. 긴 거는 외반경 20에 짧은 거는 30, 30이니까 15 해서 확인.
그리고 얘네들 한번 치수 구속을 시켜줘야죠. 그렸지만 치수 구속이 안 들어가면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어때요? 네, 실질적으로 이 녀석들이 치수 구속을 안 먹어요. 그래서 4분점 찍어서 4분점 찍고 4분점에서 4분점. 자, 찍었고요. 얘네들 참조선으로 바꿔주고요. 참조선 바꿔주고. 그 다음 치수를 넣어줄 거예요. 치수를 넣어줄 거니까 여기서부터 중심까지 값 얼마, 여기 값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중심값까지 넣어주고, 예, 치수값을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각도값까지. 왜냐하면 얘가 틀어지면 피곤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치수로 구속을 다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구속을 해주고 났더니 이제는 우리가 요 R과 요 R, 요거 R45, 그 다음에 R70을 그려줘야겠죠. 요거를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스케치를 종료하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종료하고 그 다음에 extrude 하겠습니다. 돌출, 요 선을 두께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28까지 했습니다. 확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선분을 그어줘야겠죠. 이쪽 중간에서 하나 그려주고 여기서 하나 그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이제 평면 datum을 하나 만들어야죠. datum을 두 개 만들 거예요. 이등분선 여기와 여기에 하나, 그 다음에 자, 여기와 여기서 하나 확인. 그런데 이상하죠? 제가 마이너스 28을 줬는데 여기에 뭔가 또 보이죠? 요선을 기준으로. 그럼 여기에 제가 돌출할 때 위에 뭐가 또 돌출되도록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돌출을 더블 클릭 해보면, 자, 값 12를 0으로 바꿀게요. 여기에 12mm가 있었어요. 0으로 바꿔주고 확인. 네, 이게 맞죠? 이제 등각투상도로 위치를 한번 봐야 되니까 요 위치에서 요쪽 면이 요쪽 면에다가 요거 R70을 그려줘야죠. 자, 요쪽을 기준으로, 요쪽 면을 기준으로 여기다가 R70을 이렇게 바닥으로 그려줄 거예요. 70. 자, 요걸 한번 해볼게요. 스케치. 그 스케치면은 이면을 선택으로 확인. 자, 끌어오고요. R 아크를 그려줍니다. 아크의 높이는 몇 밀리예요? 여기 나와 있죠? 6mm. 요 끝에서부터 망고까지 6mm 나와 있습니다. 요거 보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6mm. 그 다음에 여기 여기까지 R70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요 중심부터 요 엔드 포인트까지 여기까지는 얼마요? 31. 그러면 원호에 대한 치수 구성이 다 끝났습니다. 얘를 이렇게 빼볼게요. 이렇게 빼보고요. 스케치 종료하고 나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R45, 요쪽에 R45가 그려지는 거거든요. 어디? 요거를, 요 datum을 기준으로 R45가, 아, 맞네요. 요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어지는 걸 할 거예요. 자, 스케치. 그래서 요 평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서 아크를 요렇게 위에서 아래쪽을 보는 아크를 그렸어요. 요거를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도 높이가 6mm 나와 있죠. 자, 여기 같은 6mm, 여기서 여기까지 6mm, 어머나, 6mm가 아니고요. 마이너스 6으로 쳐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너무 어디 갔는지 없죠. 네, 이거 잘못된 거예요. 제가 중심을 찍었어요. 죄송해요. 하고요. 다시 한번 치수를 넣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선까지 6mm. 그 다음에 R은 얼마죠? R45, R45. 그리고 요 끝점부터 요 중심, 네, 중심까지는 34. 오케이. 네, 됐고요. 그럼 얘를 좀 올라오게 이렇게 처리를 할게요. 그리고 스케치 종료.
그러면 여기서 선분이 잘 안 보이죠? 요 선분하고 요 선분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wireframe 그랬더니 여기 보면 요 선분 찍 보이고, 그죠? 요 선분 보이고. 그러면 삽입에 가서, 예? 여기에 메쉬 곡선, 곡면, 네, 곡면, 통과점, sweep, 네, 여기서 sweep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sweep을 선택을 하면 곡선을 선택을 하라고 해요. 얘를 선택을 하고 가이드 곡선 선택을 할게요. 여기 sweep이 아닌가 보네요. 네, 여기 sweep이 맞아요. 제가 요거를 한번 이렇게 볼게요. 자, 우선 삽입으로 가서 여기 sweeping으로 가서 sweep을 찍으면 선분 곡선을 선택을 하고요. 얘를 단면이죠. 선택을 하고 가이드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예, 요렇게 생깁니다. 요렇게 생기는데 제가 아까 wireframe을 써가지고 형상이 안 보여가지고 이상하다 그랬던 거예요. 확인. 요렇게 확인을 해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돌출로 요 녀석을 찍고요. 요 녀석을 찍고요. 여기 높이 값은 0이고요. 근데 여기서 요거 보이죠? 여기 요거까지 찍어줘야 solid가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 끊어진 것처럼 보였거든요. 자, 그 다음 값은 어떻게 할까요? 선택까지. 선택, 여기까지. 네, 그랬더니 여기에 trimming 할 수 없습니다. trimming 및 유형 데이터를 변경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한번 우리가 연장까지 해볼게요. 연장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런 에러가 뜨면 다음까지도 해볼게요. 다음까지 똑같아요. 그러면 그냥 우리 그냥 값을 줄게요. 값으로 그냥 28 주죠. 뭐 마이너스 28. 그래서 없음을 놓고요. 확인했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요 몸통을 한번 감춰 볼 거예요. 예? 얘를 몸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요거를 선택을 해서 컨트롤 키와 알파벳 P를 누르면 사라지죠. 이렇게 사라져요. 여러분들 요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컨트롤 키와 B, 컨트롤 B 요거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 body trimming이 있어요. Body trimming을 선택을 해서 body를 선택을 하고 면 또는 평면, 이 평면을 선택을 했어요. 그랬더니 위에가 잘라주죠. 내가 쓸 건 위이기 때문에 방향 표시를 해서 위를 남기고 아래를 감췄어요. 그리고 확인.
그 다음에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P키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그럼 여기 나오거든요. 그럼 얘를 눌러서 컨트롤 B 다시 본 없어졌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와 Shift 키와 B, 컨트롤 Shift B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다 나오는 게 보여요. 사각형. 그러면 컨트롤과 W 키 눌러요. 그 다음에 모두 보시기 해주고요. Solid body만 해줘요. 그리고 닫기. <clears throat> 자, solid body만 나왔으니까 여기서 요 몸통에서 여기 색깔이 약간 바뀌는 거 보이죠? 얘를 빼줄 거예요. 자, 그러면 빼기. Body를 선택하고요. 요 tool, 공구 얘를 해주고 확인 해주면 이렇게 빠지는 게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정확하게 위치가 맞나? 예, 여기 요 형상 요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가죠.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방향이 맞는 거죠. 아까 제가 방향 얘기 전에 시간에 한번 방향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각도가 얼마예요? 90도 기울어진다고 했죠. 예, 90도. 그러면 얘를 요거 면, 고정면을 얘를 선택을 하고 면 선택을 하고 얘는 90도니까 45도죠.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아니지. 예. 그럼 45도, 45도 하고 확인. 오, 여기서 충돌을 일으키네요. 여기서 충돌을 일으켰어요. 그럼 취소하고 다시 한번 면을 선택을 해볼게요. 여기가 면이 원래 끊기면 안 되거든요. 근데 끊겨 있네요. 다시 한번 면들을 다 선택을 해볼게요. 자, 고정면 선택하고요. 면 선택할 때 요면, 요면 다 선택하고 45도 확인. 어때요? 비록 여기 끊겼지만 이렇게 해주니까 됐죠. 그 다음에 바닥 R은 R4 모서리 blend 해서 4mm, 그 다음에 코너 찍어주고 확인. 이렇게 했더니 이제 공개 모델 4번에 대해서 우리가 다 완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맞죠? 방향이. 네, 이렇게 해서 확인까지 하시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